밤 아홉 시 좀 넘었고요. 고속화도로입니다. 블박차 삼 차로 갑니다. 자, 이 차로 쪽을 잘 보세요. 이 차로에 왼쪽 차 앞에 브레이크 잡네요. 어, 내 옆에 차가 나한테 들어오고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다시 여기 브레이크 잡아요. 근데 이 차는 안전거리 지키지 못했어요. 저 앞차가 멈추니까 이 차가 안 될 것 같으니까 나한테로 꺾어 들어오는데요. 여기에 드럼통이 굴러옵니다. 저 드럼통을 꽉 내가 피해봤지만은 저 드럼통이 언제 들어오나요? 저 앞차는 드럼통을 보고 멈췄어요. 여기. 네, 여기서. 갑자기 끼어든 차량으로 인해서 제가 그 차를 피해서 이 차로 차 나한테 들어와요. 그 차를 피하는데 드럼통이 굴러와서 부딪혔습니다. 경찰이 접수했는데요. 요거는 옆에서 끼어든 차에 대해서는 책임을 물을 수 없대요. 저 드럼통 주인을 찾으래. 떨어뜨린 사람 찾으래요. 중간에 급정거 시도하다가 앞차 들이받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제 차로로 들어온 차, 그 차한테 책임 물을 수 없나요? 떨어뜨린 사람 찾지 못하면 어떻게 되나요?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얼마만큼 들어오는지. 네, 차선 살짝 물었네요. 게다가 급히 피하다가 제가 이분께 여쭤봤습니다. 이 차로 차가 그 앞차 들이받을 것 같아서 급히 틀었고요. 블박차는 그 차를 피하다가 드럼통이랑 붙였네요. 만약에 상대차가 피하지 않고 내가 그냥 똑바로 갔더라도 똑바로 갔으면 오히려 저 드럼통 세게 부딪혔을 것 같은데, 저 드럼통 내가 피하지 않았으면 저 드럼통 미리 안 보이잖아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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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세게 부딪혔을 것 같은데 옆으로 피하느라고 좀 더 약해진 거 아닌가요? 제가 그렇게 여쭤봤어요. 그랬더니 저는요, 드럼통을 보고 사 차로로 피해갈 수도 있었어요. 그리고 주행 속도와 드럼통과의 거리도 충분히 돌발 상황에 대처할 수 있을 것 생각되고요. 또 드럼통 역시 굴러온 속도 빠르지 않아서 충분히 피할 수 있을 거로 예상됩니다. 예, 제가 드럼통을 피하지 못한 것은 그 차 갑자기 나한테 들어온 바람에 급히 핸들 틀다가 그래서 조향 능력 상실해서 드럼통과 부딪힌 것으로 보여집니다. 만약에 끼어든 차량이 없었다면 시속 칠십에서 칠십오 정도로 가고 있었는데 사 차로 충분히 피해갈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드럼통까지 거리도 오십 미터 이상 거리였고요. 또 천천히 삼 차로 쪽으로 이동하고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피할 수 있었다고 봅니다. 끼어든 차 때문에 사고 났다고 생각합니다. 오십 미터 될까요? 다시 몇 미터인지. 이때. 이때가 오십 미터 되나요? 안 될 것 같은데요.
예, 안 될 것 같습니다. 저게 보일 때 이때 보이겠죠? 이때 거리가 한, 한 삼십여 미터 될래나? 투표해 보겠습니다. 드럼통을 떨어뜨린 차를 찾지 못하면 내 차의 자차 보험으로 처리한 수밖에 없다. 앞차의 안전거리 지키지 못해서 급하게 꺾은 옆차에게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. 여러분들 의견은 어떠십니까? 투표 시작. 어, 옆차에게 책임을 묻기 어렵다는 의견이 더 많습니다. 팔십육 퍼센트. 옆차에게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는 의견이 십사 퍼센트. 양쪽으로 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옆차가 없었으면 쭉 가다가 어, 이 차가 브레이크 잡네? 뭐 있나? 나도 슥 브레이크 잡으면서 어, 뭐가 오네? 나 피해갈 수도 있었을 텐데. 근데 이 차 갑자기 그래서 시선을 옆차에 뺏기는 거죠. 으악! 예, 으악! 또 다른 측면에서는 그 차 없었어도 저 차 들이받았을 것 같아. 양쪽으로 다 볼 수 있어요. 어떻게 될까요? 일단 내 차의 자차 번호 처리하십시오. 그리고 드럼통에 이름 써 있지 않으면 찾기 어렵습니다. 그리고 우리 보험사가 옆에 끼어든 차한테 구상금 청구해야 돼요. 이기고 지고는 나중입니다. 일단은 해보라 그러세요. 그 차 없었으면 내가 부드럽게 피해갈 수도 있었는데 그 차 때문에 시선이 뺏기는 바람에 급히 틀다가 그래서 부드러운 조향을 못한 점, 피할 수 있었을 가능성이 있는 점, 이런 점을 주장해서 옆차를 상대로 소송해 보시고요. 그리고 그 결과 나중에 꼭 좀 알려주십시오. 저는 양쪽으로 가능성 다 있어 보입니다. 그러나 제가 저 차 없었으면 오히려 더 드럼통도 세게 받을 수 있었겠는데요. 이렇게 제가 여쭤본 이유는 경우의 수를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. 나중에 댓글들도 나올 수 있고요. 그리고 소송하게 되면은 그런 주장이 상대 측에서 나옵니다. 그래서 항상 나한테 불리한 쪽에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요. 거기에 대비를 해봐야 돼요. 저는 소송할 때 언제든지 상대가 어떻게 공격해 들어올 것인지, 거기에 난 어떻게 대비할 것인지 그것을 미리 준비하고 소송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결정합니다. 양쪽으로 가능성 다인데 과연 어느 쪽일까요? 그리고 이럴 때 어떻게 될까요? 이럴 때는요, 쭉 가다가 저 앞에 브레이크 잡는 게 보이면 이거 보이겠죠? 내 차로뿐만 아니라 옆 차로가 브레이크 잡으면 나도 같이 브레이크 잡는 게 좋아요. 같이 속도를 좀 줄이세요. 속도를 미리 좀 줄이세요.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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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줄이세요. 미리 좀. 그리고 이 차는 앞차랑 안전거리 충분히 지켜야 됩니다. 지키지 못하겠다 이 차 들이받을 것 같으니까 피하다가 네, 사고 날 뻔했잖아요. 항상 내 앞쪽에 가는 차들이 브레이크 잡으면 어? 앞에 뭐 있나 보다. 거기에 대비해서 미리 조심하십시오.